안녕하세요. 샛별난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자는 총 8품종입니다. 전체 소개 먼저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 황화소심 보름달 한 촉입니다. 2번 입변서반 한 촉입니다. 3번 단엽성 산반 한 촉입니다. 4번 금계 산반녹호 두 촉입니다. 5번 서반단엽 유달산 한 촉입니다. 6번 주금서반 한 촉입니다. 7번 산반중투 한 촉입니다. 8번 산채출 입변 황서반 세 촉입니다. 이렇게 오늘 준비한 8품종이고요. 뿌리랑 같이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1번 황화소심 보름달 한 촉입니다. 키는 11cm, 넓이는 0.6 나오고요. 금액은 85만원입니다. 현재 모습으로는 초세 깔끔하고 무늬도 양호합니다. 총 성촉 3입장에 권엽이랑 지금 치맛잎 잘 자라고 있고요. 종자목으로 하실 분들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황화소심 보름달 현재 뿌리 모습이고요. 뒤에 튼실한 뒷벌브 하나 달려있고, 뿌리는 요거 살짝 짧지만 두 가닥에 이쪽에 보시면 신화 눈 지금 붙어 있고요. 이쪽도 뒤쪽으로 보시면 뒷벌브 쪽에 신화 눈이 달려 있어요. 예. 뿌리는 이 정도면 양호하고 종자목으로 키우실 분들 한번 키워보시길 바랄게요. 자, 2번 입변서반 한 촉입니다. 키는 9cm에 넓이는 0.8cm입니다. 현재 금액은 15만원 나왔고요.
자, 이렇게 전입장으로 보시면 진한 서반 바탕이 잘 깔려 있고 그 안으로 이렇게 녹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면서 무늬 조화를 더 돋보여주는 그런 품종입니다. 엽성은 플라스틱 엽성으로 아주 단단하고 목대도 튼실합니다. 자, 입변서반 현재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 건강하고 긴 뿌리 잘 자라고 있고요. 쭉 보시면 뿌리 끝에 생장점도 다 잘 살아 있습니다. 3번 단엽성 산반 한촉 신화입니다. 키는 0.8에서 0.9 정도 나오고요. 넓이는 0.8cm입니다. 금액은 12만원 나왔고요. 이쪽 보시면 잎이 단엽성에 이렇게 좋은 기질을 가지고 있고 진하고 화려한 빗살 무늬가 전반적으로 잘 표현된 종자목입니다. 중간에는 녹이 이렇게 차오르면서 잘 타지 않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종자목 해보실 분들 편하게 한번 배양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현재 뿌리 모습이고요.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성촉, 신화촉에 할 것 없이 뿌리, 건강한 뿌리 잘 내리고 있고 종자목으로 하시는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4번 금계 산반녹호 두 촉입니다. 이것도 키는 9cm에 넓이는 0.5cm, 금액은 12만원 나왔습니다. 초세가 단정하고 무늬가 선명한 노코에 산반까지 잘 들어있는 종자목으로 쪽으로 보시면 잎 끝이 좀 탄 잎장들이 있는데 종자가 예뻐서 신화 받아 올려보실 분들 한번 종자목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현재 뿌리 모습이고요. 앞쪽 뒤쪽 전부 건강한 뿌리에 물러지거나 상한 부분 없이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5번 서반단엽 유달산 한촉입니다. 키는 12cm에 넓이는 0.5cm, 금액은 15만원입니다.
종자는 목포 서반으로 알려진 종자로 이제 신화 때 무늬나 색감이 진하고 화려하게 올라오고 신화도 굵은 목대에 튼실하게 올라오는 걸로 유명한 종자입니다. 자, 현재 뿌리 모습이고요. 건강한 두 가닥에 좀 짧은 뿌리 한 가닥 이렇게 되어 있고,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뒷벌브 하나 달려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자, 신화 눈 이렇게 달려 있고요. 뿌리 가닥수는 살짝 아쉽긴 한데 종자목 하시기에는 배양에 문제 없을 것 같아 보여요. 6번 주금색 서반 한촉입니다. 키는 9cm에 넓이는 0.6, 0.7 정도 나오고요. 금액은 12만원입니다. 전체적으로 맑고 진한 주금색이 발색되는 종자로 이렇게 밝은 극황이나 진한 주금색이 발색되면서 잎장에 탄흔이나 병증이 없이 깔끔한 건 보기 드문 품종입니다. 이쪽 보시면 뒤쪽은 이제 멈춘 촉이라 한쪽에 뒷벌브 있다고 생각하시고 종자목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뿌리 모습이고요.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쭉 멈춘 촉 뒤로 보시면 이렇게 뒷벌브도 하나 달려있고 상하거나 물러진 뿌리 없이 건강해서 종자목 하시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7번 산반중투 한촉입니다. 키는 8cm에 넓이는 0.6 정도 나오고 금액은 8만원입니다. 자, 엽성은 깍딱지 엽성에 전잎장으로 이렇게 무늬 잘 들어있고 호무늬가 좀 강해서 무늬 발전이 기대되는 그런 종자목입니다. 현재 뿌리 상태고요. 뿌리는 건강한 두 가닥에 저 가운데 쪽에 보시면 생강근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철사고리 해놔서 바로 분해 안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8번 산채출 입변서반 4촉입니다. 자, 산채촉 빼고 정촉 3촉이고요. 키는 12cm에 넓이는 0.7입니다. 금액은 15만원 나와 있고요.
자, 곧게 뻗은 이런 입엽성에 대나무 같은 튼튼한 후육질의 잎장이 좋고, 잎장으로 보시면 이렇게 맑고 화려한 서반무늬 잘 발색된 우수품종이에요. 자, 종자목으로 아주 추천해드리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현재 뿌리 모습이고요. 뿌리 건강하고 아주 튼튼합니다. 배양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준비한 종자목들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